1월 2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전도서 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전도서는 솔로몬 인생 말년에 기록한 책으로 솔로몬의 인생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아들로 유다의 최전성기를 누린 왕인 솔로몬. 다른 책에는 솔로몬이란 이름이 나옵니다. 잠언과 아가서에. 그런데 전도서에는 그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솔로몬은 통치 초반에 하나님 주신 지혜로 나라를 잘 다스렸지만 후반에 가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우상 숭배를 용인하는 죄를 짓게 됩니다. 솔로몬은 이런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 전도서를 쓰는데, 그래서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지 않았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로몬이 전하고자 하는 그 말씀이 뭐겠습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즉 인생은 헛되고 무익하다. 여기서 솔로몬은 인생이 헛되다라고 하는 말을 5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헛되다라고 하는 말은 수증기나 입김을 뜻하는 말입니다. 인생이 수증기 같고 입김 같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 붙들고 있는 모든 것들이 사라진다. 또 바람과 같아. 그러므로 그런 사라질 것, 없어질 것 붙들지 말고 영원한 것들을 붙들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헛된 인생이다. 잠깐 왔다 가는 인생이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특징이 어떤 인생인가? 헛된 인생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솔로몬 인생을 정리하면서 내린 결론은 뭡니까? 세상의 모든 쾌락과 즐거움, 부귀영화 이런 것들이 다 수증기 같고 또 입김 같다. 보이지도 않고 날아가 버리는 이런 짧은 이런 인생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2023년 시작이 되었습니다.
짧은 인생, 유한한 인생, 헛되고 헛된 인생 바라보지 마시고 늘 하나님을 소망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헛된 인생이다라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가치를 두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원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복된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